교사는 고기반찬, 학생은 고추기름만. 이 충격적인 문구가 대체 뭘까요? 중국의 한 중학교에서 벌어진 믿을 수 없는 사건입니다. 학생들은 한 끼에 천구백 원을 내고도 맨밥에 고추기름으로 끼니를 때워야 했습니다. 상상이나 되시나요? 그런데 같은 시간 교직원들은 천오백 원만 내고도 고기반찬 가득한 식사를 즐겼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단순히 급식의 질 문제만이 아니었습니다. 학교 급식실 운영자는 식자재 업체로부터 뇌물을 받고 급식 예산을 빼돌리는 등 비리를 일삼아 왔습니다. 이게 과연 이 학교만의 문제일까요? 작년에만 중국 전역에서 삼만 팔천 건의 부패급식 문제가 적발되었고 이만 삼천 명 이상이 징계를 받았습니다. 다행히 이 사건은 현지 기율감찰위원회의 신속한 조사로 오십삼 건이 정식 사건으로 등록되고 마흔여덟 명의 관계자가 징계받았으며 무려 십억 오천만 원의 경제적 손실이 회수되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식당의 문제가 아니라 학교 고위직에 대한 견제와 감시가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투명하고 강력한 제도적 장치 마련과 지속적인 감시 체계 구축이 절실합니다. 이 사건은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미래의 주역인 아이들에게 공정하고 건강한 환경을 제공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말이죠. 이번 사건을 통해 아이들의 밥상에 다시는 이런 부패가 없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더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야 할 이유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런 부패를 막기 위해 우리 사회는 어떤 노력을 해야 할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